예를 들어 너가 보험이나 부동산을 판다고 생각해봐. 첫 번째로 니즈, 그러니까 구매 의사가 있는 고객을 확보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고객 중에서 상품을 구매할 여력이 있는 능력을 갖춘 고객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자 꼬시는 건 어때? 니즈가 있는 고객 확보? 상품을 구매할 능력? 없어, 그런 거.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장소는 진짜 너무나도 많아. 너가 일, 집, 일, 집을 반복한다고 해봐. 일하는 데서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고, 출근하는 버스, 지하철, 길거리에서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단 말이야. 여자 만나는 거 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가 않거든? 우연히 길 가다 스쳐 지나가는 여자도 조금만 용기 내면은 너 여자가 될 수 있는 거야. 근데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만 머릿속에 있지 그걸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어? 아마 할 말이 없을걸? 너네가 여자를 못 만나는 이유는 뻔해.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있는데 아무 노력도 하지 않잖아. 지금보다 조금만 노력해줘도 너의 삶은 지금이랑은 완전히 달라질 거야. 남자의 인생에 있어서 원하는 여자를 만난다는 건 되게 큰 의미가 있어. 자신감, 자존감적인 측면에서 다른 남자들보다 월등해질 수가 있어. 그럼 그때 너네 느끼게 될 거야. 아, 나도 되는구나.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구나. 불가능한 건 없구나. 자신감이 긍정적인 행동과 노력으로 연결이 되면서 너네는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남자가 될 수 있어. 모든 성공의 법칙에서 행동하라라는 말이 있잖아. 생각만 하고 그치느냐, 생각하고 행동하느냐는 결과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와. 어떤 분야든 성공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의 차이는 딱 하나야. 간절함. 바로 간절함이거든. 너가 성공하지 못했다면 절대 너가 못나서가 아니야. 단지 간절함이 부족했던 거지. 너네가 여자를 못 만나는 이유 또한 마찬가지야. 만나긴 만나는데 마음에 드는 이상형의 여자를 못 만나는 것 또한 같은 이유라고. 너네들의 머릿속에 가득 찬 그 안 될 거라는 생각. 나는 못생겨서 안 될 거야. 나는 키가 작아서 안 돼. 나는 돈이 없어서, 요즘엔 또 코로나라서 안 된다고 하겠지? 안 되는 이유를 찾아보라고 하면 100 가지고 200 가지고 찾아내는데 되는 이유를 찾아보라고 하면 단 한 가지도 찾질 못해. 그러니까 여자를 못 꼬시는 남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야 이게. 자기가 왜 안 되는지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서 발전해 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안 되는 이유만 갖다 붙이면서 합리화만 하고 있진 않았냐? 예전보다 여자에게 다가가는 게 어려워졌다고? 어차피 되는 사람은 못생겨도 되고 키가 작아도 되고 코로나여도 되고 막말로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돼. 그러니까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안 될 수가 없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너네는 당연히 행동을 할 거야. 또 행동하다 보면 성공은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야. 이건 그냥 당연한 이치이자 진리야. 너네가 부자가 된다는 담보가 있고 연애 고수가 돼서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다 라는 담보가 있다면 너네 안 움직일 거야? 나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너네가 먼저 움직일걸? 안 움직이는 사람은 없을 거야. 다만 그렇지 못하면 어쩌지라는 불안감과 걱정 때문이고 그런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은 너네들의 마음 때문인데 그래서 행동하지 않는 것 뿐이겠지. 누구나 예쁜 여자 만나고 싶어 해. 그래서 너가 예쁜 여자 사귀겠다고 말하면 일단 주변 친구들이 비웃어. 지랄하지 마라.
그냥 발 닦고 잠이나 자라 뭐 이렇게 하겠지. 그런 여자는 너 같은 남자 안 만나. 키 크고 잘생기고 돈 많아야 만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막 너의 꿈을 짓밟을 거야. 해보기도 전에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너가 10%의 가능성, 단 1%의 가능성에 도전하고 행동하려고 하면은 일단 뭐야? 부모님이 먼저 말리고 주변 친구가 말리고 주변 사람들이 다 너를 뜯어 말릴 거야. 그리고 90%, 99%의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래. 자기처럼 살아가래. 그런 게 행복한 거래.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틀에 박혀서 사는 게 정말 행복해 보여? 수준이 높으면 이쁜 여자 만날 수 있고 수준이 낮으면 마음에 들지도 않는 여자만 만나야 된다라는 거잖아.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 너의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 얼마든지 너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너네랑 같았어. 나도 타고난 게 있었고 될 거란 확신이 있어서 도전을 했겠냐고. 단순히 이쁜 여자, 이상형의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못하니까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바꿀 수가 있을까 부터 고민을 하고 행동하기 시작을 했던 거라고. 너네도 주어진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야 돼. 반드시 할 수 있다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내 얘기를 듣고 막 가슴속이 막 뜨거워져야 돼. 막 미친 듯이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야 된다고. 알겠어? 너네가 생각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은 반드시 행동을 해줘야 돼. 남들이 뭐라고 하던지 너가 가는 길이 그냥 맞다고 믿어. 너가 여자한테 다가가서 말을 거는 건 불법 행위도 아닐 뿐더러 정말 쉬운 거야. 나는 수강생들한테 늘 말해. 여자 꼬시는 것만큼 쉬운 게 없다고. 그러니까 너네가 매력적인 남자가 되면은 깨닫게 될 거야. 예를 들어 너가 보험이나 부동산을 판다고 생각해봐. 첫 번째로 니즈, 그러니까 구매 의사가 있는 고객을 확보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고객 중에서 상품을 구매할 여력이 있는 능력을 갖춘 고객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자 꼬시는 건 어때? 니즈가 있는 고객 확보? 상품을 구매할 능력? 없어, 그런 거. 남자가 여자를 원하는 것처럼 모든 여자들은 당연히 남자를 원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세상에 이보다 쉬운 비즈니스가 없다고. 있을 것 같아? 없다고. 너네 여자 잘 꼬시고 싶고 헌팅 잘하고 싶어 하잖아. 그래서 고수들은 어떤 멘트를 쓰는지 되게 궁금해 하잖아. 모두가 말하는 국민 멘트. 저기요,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단순히 이 멘트가 구려서 여자가 안 꼬셔지는 것 같지? 절대 아니야. 멘트가 구린 게 아니라 그 멘트를 치는 너네들 자신이 구린 거야. 너네 정말로 여자한테 진심을 다해서 영혼을 담아서 말 걸어본 거야, 그거? 자기 스스로한테도 솔직하지 못하고 진심이 아니었잖아. 너도 자기 자신을 못 믿는데 너를 처음 본 여자가 너가 하는 말을 믿어주지 않는 건 지극히 당연한 거야. 너가 너 자신에게 솔직해졌을 때, 자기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졌을 때 여자도 그런 너를 믿는 거고, 이 사람은 그동안 나한테 말 걸었던 남자들과는 좀 다른 것 같다 라는 걸 느끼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그때부터 뭐야? 그 여자가 너한테 관심을 갖겠지. 여자들이 너한테 관심을 갖게 만드는 말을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 너네가 반드시 연습을 해줘야 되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지금 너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말해. 너가 모태솔로잖아? 그럼 모태솔로라고 말해도 좋고, 너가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든다고 해도 돼. 그러니까 많은 남자들이 가장 많이 고민을 하는 거야. 여자한테 가서 어떤 멘트를 쳐야 되나요? 무슨 말을 해야 되나요? 우선 처음에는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봐. 우연히 길 가다 스쳐 지나가는 여자한테 다가가서 할 말이 없으면 하다못해 제 눈앞에 나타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해도 된다고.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아, 지금은 남남이지만 혹시 알아요?
이런 식으로 저기 지나가는 거 봤거든요. 사실은 아까부터 말 걸고 싶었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고민하다가 왔어요. 너가 아무리 멋있는 척, 즐거운 척, 재밌는 척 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절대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고. 너가 자기 스스로를 정말 멋있다고 느낄 때, 즐겁다고 느낄 때, 재밌다고 느낄 때 상대방도 그렇게 느끼는 거야. 알겠어? 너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너의 감정 그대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이야. 너네가 앞으로 시작해야 할 방향인 거고 이게 진짜 매력 발전의 시작점이야. 시작이 반이다란 말이 있듯이 시작하고 나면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될 수 있어. 연락처 알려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못 참고 먼저 연락하시면 안 돼요. Change your life.